내일 그 눈 뜨자마자 여러분들께서 제일 먼저 그 왼손의 그 엄지검지 그 지문 부위가 그 충분히 잘 접촉이 되도록 만져주시면 좋은 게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말씀드리게 될 이 세 가지 것 가운데 그 적어도 그 한 가지는 꼭 아침에 그 눈 뜨자마자 만져주시기 바랍니다. 이런 그 풍수적 실천이 가미된 이 하루의 그 시작이 목요일 대박 터지는 그 행운을 또 여러분들에게 크게 그 안기게 될 것입니다. 또한 그 돈복의 노를 젓는 그 행운의 날이니만큼 또 이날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은 지금 접수 중입니다. 또 여러분들께서 또 풍수기원에 또 참여를 하시게 되면 집이나 그 사무실 또 사업장 또 가게 그 걸어두면 좋은, 걸어두면 그 대박을 크게 그 부르는 은행나무 그 돈벼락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또 발송을 해드립니다. 우선 그 대박 터지는 그 목요일 그 임자일전에 여러분들께서 만져주시면 좋은 것 가운데 그 하나는 다시마입니다. 다시마는 그 오행 목 또 오행 그 수의 속성을 또 동시에 지닌 그 해조류로 또 간주를 합니다. 수기운을 그 머금은 상태에서 또 재물밭의 그 비옥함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그 왼손의 그 엄지검지로 이렇게 다시마를 접촉을 하면서 또 하루에 그 문을 연다면 그때 그 대박 돈복 기운을 더욱 활성화시켜 줍니다. 그 다음 그 여러분들께서 또 김을 또 만져주셔도 좋습니다. 김이 그 준비가 된 집들은요, 목요일 그 눈 뜨자마자 또 이렇게 그 왼손의 그 엄지검지로 김을 만져주시면서 또 하루에 그 문을 열게 된다면 이날 그 임자일진을 가득 구성하고 있는 그 오행 수기운과 그 융합을 합니다. 색에서는 그 오행 수, 속성에서는 그 바다의 그 미네랄을 그 가득 품은 그 오행 금기운으로 또 간주가 됩니다. 이런 접촉이 바로 금생수의 오행 그 상생구조를 또 완성을 시켜줍니다. 금전운이 그 여러분들 그 손끝에서부터 또 강하게 또 흘러들어와서 돈복을 또 강하게 또 응집시켜 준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김이 그 준비가 되신 집들은 그 김을 꼭 만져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은 그 소금입니다. 소금이 또 준비가 된 집들은 그 소금을 또 만져주셔도 또 아주 좋습니다. 왼손의 그 엄지검지 그 지문 부위가 그 닿을 수 있도록 그렇게 그 접촉을 해주시듯 소금 알갱이 그 몇 알갱이를 그 왼손으로 만져주시는 것이죠. 정화된 그 수기운이 또 오행 그 토를 또 크게 그 이끌어줍니다. 또 금기운의 그 활성화를 또 크게 그 열어줄 수 있기 때문에 재물운의 그 유입을 크게 그 증폭시켜줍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다시마, 김, 또 소금, 이 가운데 그 적어도 그 한 가지는 꼭 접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때 그 여러분들의 그 돈복이 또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